오늘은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대박 할인을 하고 있는 LG그램 Pro 360 16 코어 Ultra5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5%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75만원인데 현재 49만 1,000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면 47만 2,030원까지 추가 할인 적용되어 특가 178만 6,970원 세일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35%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으로 사람으로 치면 뇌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문서 작업이나 인터넷 강의, 웹서핑처럼 가벼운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은 인텔 i3나 i5 시리즈가 들어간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반면 게임을 즐기거나 디자인, 영상 편집 등 무거운 프로그램을 돌릴 계획이라면 i7이나 그 이상의 고성능 CPU를 탑재한 모델을 선택하셔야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램입니다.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얼마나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요소인데요. 쉽게 말하면 작업 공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기가 램은 간단한 문서 작성이나 영상 스트리밍 정도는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고 8기가는 대부분의 노트북 기본 사양으로 일상적인 사용은 물론 간단한 이미지 보정, 영상 자르기 정도도 가능합니다. 좀 더 전문적인 편집 작업이나 게임 등을 염두에 두신다면 16기가 이상의 램을 추천드립니다. 램 용량이 크면 클수록 프로그램이 끊김없이 잘 돌아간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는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닐 예정이라면 무게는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화면 사이즈나 그래픽카드 유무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1.5kg 이하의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대학생이나 직장인처럼 하루에도 몇 번씩 들고 이동해야 하는 경우에는 가벼운 무게가 작업 능률에도 큰 차이를 줍니다. 아무리 사양이 좋아도 무거우면 들고 다니기 꺼려지니까요. 노트북을 고를 때는 성능, 작업 효율, 휴대성 이 세 가지를 꼭 체크해보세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LG전자 그램 Pro 360 16 코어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바로 무게일 텐데요. 이 제품은 무게가 단 1.39kg로 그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가볍습니다. 무게뿐만 아니라 두께도 슬림해서 16인치급 대화면 노트북 중에서도 특히나 휴대성이 뛰어난 편이에요. 가방에 쏙 들어가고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부담이 없을 정도입니다. 화면을 살펴보면 초고해상도 QHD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서 디테일이 살아있고 터치 기능과 전용 스타일러스 펜까지 지원해 창작 작업에 딱입니다. 특히 120Hz 주사율을 지원해서 웹서핑이나 스크롤, 영상 감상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16인치의 넓은 화면은 작업 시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고 컬러 표현력도 뛰어나서 사진 보정이나 영상 감상에도 만족스러운 화질을 보여줍니다. 이 모델의 또 다른 강점은 360도 회전이 가능한 힌지 구조입니다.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완전히 접어서 태블릿처럼 쓰거나 스탠드 모드로 활용도 가능해서 회의 프레젠테이션 혹은 침대에 누워 영화 볼 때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작업 형태에 따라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는 이 유연함은 확실히 큰 장점입니다. 성능도 빠질 수 없겠죠. 이 제품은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를 탑재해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 고사양의 프로그램도 거뜬히 돌릴 수 있습니다. 기존 i5와 i7 사이의 성능을 보여주는 만큼 데일리 유저부터 크리에이터까지 폭넓게 만족시킬 수 있는 성능이에요. 성능과 휴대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분이라면 이번 특가 할인 찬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그램 Pro 360 16 코어 울트라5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LG그램 노트북을 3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